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모발을 지켜드리는 모법사 방지성 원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다른 이제 약사님들이 많이 설명해 주신 내용이 있기는 한데 제가 그냥 간단히만 설명드릴게요. 제가 아는 선에서. 탈모약 중에서 두 종류가 있어요. 오리지널 약이 있고 이제 그 약의 주 성분을 따라한 카피약들. 사실 카피약이라고 하면 어감이 좀 이상하니까 generic이라고 부르거든요. 일반 의약품이라는 뜻으로도 쓰고 뭐 그냥 no brand 그런 개념으로 쓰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오리지널, generic 이렇게 불러볼게요. 오리지널은 연구를 통해서 성분을 개발을 하고 여러 가지 데이터를 쌓아서 뭔가 허가를 받은 진짜 제일 좋은 약이죠. 근데 이 약들은 당연히 좀 더 비싸요. 그죠? 비싸고 뭐 여러 가지 검증 데이터가 있겠지만 특허에 걸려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약들이 특허 기간 동안 딱 이제 각광을 받다가 특허가 딱 만료되는 시점에 이제 다른 제약사들이 그 약을 딱 보고 있다가 약의 주 성분을 똑같이 따라한 다른 이제 비슷한 약을 만들어내는 거죠. 그래서 환자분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약효가 같나요? 같은 약인가요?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이건 말장난일 수도 있지만 같은 약은 아니죠. 당연히. 왜냐면 자동차도 뭐 바퀴가 달려있고 핸들이 달려있지만 브랜드마다 다른 차잖아요. 저게 다 자동차야? 그러면 자동차 맞는데 차 자체는 다 다르잖아요. 모델마다 다르고 회사마다 다르고 약도 똑같아요. 그러니까 주 성분은 같으니까 주 작용은 같을 수 있지만 약이 같으냐? 그렇지는 않아요. 그럼 과학적으로는 어떻게 말을 하냐면 동등하다라고 얘기를 해요. 좀 이상하죠. 그러니까 이거를 쉽게 말씀드리면 약의 주성분을 넣어서 비슷하게 만들어서 이게 주작용이 비슷할 테니까 거의 같은 약이다, 이렇게 성능이 효능이 동등하다, 이렇게 평가하는 거예요. 근데 여기 약점이 있는 게 뭐냐면, 그러면 그 안에 약을 만들 때 약효 성분만 들어가느냐? 그게 아니래요. 그 약을 만들 때 첨가제라 그래서 그 약을 뭔가 만들기 위한 형태를 만들기 위한 성분들이 들어가요. 근데 그 첨가제가 약마다 다른 거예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약이 분해되는 기전이나 혹은 부작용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사실 환자분들이 좀 편안하게 느끼신다, 이런 분들은 웬만하면 편하신 약을 먹게 해요. 근데 이제 진짜로 좀 예민하시고 까다롭고 따지시는 분들이다, 그런 분들한테는 오히려 오리지널 약을 많이 권해요. 왜냐면 지금 말씀드리는 검증된 데이터 논문 결과는 대부분 오리지널 약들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오리지널 약의 주성분과 비슷하게 만든 generic이 다른 어떤 부작용 아니면 어떤 나쁜 점들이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 그건 제가 다 모르잖아요. 그래서 오리지널을 더 안전하게 저희가 권해드리는 거죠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
그거는 사실 기분 차이도 좀 있을 것 같고, 어떤 오리지널 약을 먹다가 어떤 카피약을 먹느냐 차이겠지만, 만약에 같은 주성분을 먹는다면 오리지널이랑 이 generic 약이 큰 차이는 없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. 제 입장에선 보면 보통은 오리지널 약이 아닌 걸 먹다가 오리지널로 바꾸는 경우와 오리지널을 먹다가 generic으로 바꾸는 경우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, 제가 느끼기에는 이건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 임상 경험이니까요, 오리지널을 먹는 쪽이 좀 더 안정적으로 회복되는 걸 좀 봐요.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요. 그래서 이걸 보시고 다른 약사님들이나 뭐 의사 선생님들이 에이 저건 아니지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, 저는 제 환자분들한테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그냥 불안하시면 generic 약 말고 오리지널 약을 드시는 게 어떨까요? 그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그렇게 처방하는 편이기는 해요. 근데 이게 임상적으로 어떤 게 더 우월하다, 나쁘다 그런 데이터는 또 없기 때문에 뭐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기는 어렵죠. 오늘은 오리지널 약과 generic, 카피약이라고 부르는 약의 차이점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고요. 자료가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좀 더 찾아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